아이고, 저기 멍청이 둘이 걸어가네.
뭐? 너 뭐라고 했냐?
진심이야? 내 친구 검은띠의 라스트Z 개발자야.
응?
깨웠다가 후회할걸?
<gasps> 너가 진짜 라스트Z 개발자라고?
뭐야?
닥쳐! 이제 너 유저들 다 떠났거든? 야, 너가 그 좌우로 총 쏘고 좀비랜드 광고하고 게임 들어가면 그 광고 10개씩 뜨고 다 너네가 만들었지? 너희 이제 끝났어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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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건 네가 게임을 잘못 받은 거야. 진짜 라스트제트는 광고가 없어. 광고 없이 오른쪽 왼쪽 그 게임만 할 수 있다고 밤새도록.
어, 진짜? 어? 진짜네?
자, 가자. 나이스. 유닛 2명 추가. nice. M4까지 획득. 일단 좀비들부터 한 방에 다 쓸어버리자. 나이스. 이제 얼음 구슬들도 깨주면서 스노우볼을 굴려야지. 오, 유닛 3명이 더 보충됐어. 이제 무서울 게 없지. 와, 공속 봐. Nice. Gatling gun 획득. 와, 이 게임 어려운 게 없네. 완전 쉽네. 자, 좀비들아 다 죽어라. 오, 대박. 유닛까지 업그레이드 완료. 아, 이건 아닌데. 아, 유닛 3명이 죽었네. 아, 보스가 오는데 깰 수 있나? 오, 그래도 마지막에 유닛 보충 완료. 보스야, 한번 붙어보자. 이야, 실패.